좀 별난 친구. 사노 요코는 중국에서 태어나 유년 시절을 보내고 전쟁이 끝난 후 일본으로 돌아왔다. 디자인 학과를 졸업하고 독일에서 석판화를 공부했다. 작품으로 백만 번 산 고양이, 나의 모자, 하지만 하지만 할머니, 아저씨 우산 등이 있다. 생각할 만한 주제, 친구 부자. 뱀은 고양이와 친해지고 싶었지만 고양이는 끈 같은 거와 친구가 되고 싶은 생각이 없었다. 아주 예쁜 여자 고양이들과 친구가 되고 싶었다. 하지만 그 고양이들은 비웃으며 가버렸다. 고양이는 자신의 곁을 계속 따라오는 뱀에게 눈길을 주지 않았다. 고양이가 뭔가에 쫓겨 위험에 처했을 때 뱀은 나무에 올라가라고 소리를 쳤다. 그제야 고양이와 뱀은 친구가 되었다. 뱀은 날생선을 좋아하는 고양이의 좀 별난 친구다. 아주 다르고 게다가 비호감인 누군가도 절친이 될 수 있다. 할머니가 말한 할머니 친구는 다채롭다. 할머니 친구가 누구인지 묻는 고양이, 할머니가 까고 있는 콩, 날씨 좋은 날의 햇님, 그리고 할머니 자신이다. 할머니에게는 우리가 아는 그런 친구가 없을까? 친구가 무엇일지 새삼 궁금해진다. 이야기 속 할머니처럼 같이 있어 좋은 무엇이 친구라면 나는 친구 부자일 듯. 청명한 가을 하늘, 읽기를 기다리는 책들, 달콤한 포도와 통통한 표고버섯, 이슬을 품은 아침의 식물들, 집안에서도 졸졸 쫓아다니는 강아지, 친구를 생각하며 즐거운 마음이 되어보는 이야기다. 줄거리. 이 집에는 할머니와 고양이 한 마리가 살고 있어요. 고양이가 물었어요. 할머니, 할머니 친구는 누구예요? 내 친구 말이냐? 바로 너지. 또요? 또 이 콩이지. 또요? 또 날씨 좋은 날은 햇님이지. 또요? 또 바로 나지. 그게 아니고 진짜 친구 말이에요, 할머니. 나 친구 찾으러 나갈래요. 얘야, 오늘 저녁은 내가 좋아하는 생선구이란다. 진짜 친구가 있으면 쥐도 잡을 수 있을지 몰라요, 날마다요. 나 친구 찾으러 갈래요. 날씨가 참 좋았어요. 고양이는 힘이 펄펄 넘쳤어요. 가다 보니 길 가운데 파란 밧줄이 동그르르 말린 채 떨어져 있었어요. 앗, 밧줄이 있네. 좋았어. 심심했는데 잘 됐어. 그런데 그것은 뱀이었어요. 지금 내가 한 말 들었어? 아니, 너는 앗, 밧줄이 있네. 그런 말 안 할걸? 고양이가 말했어요. 난 좀 바쁘거든. 뱀이 말했어요. 그래? 널 만나 반가웠는데 섭섭하다. 난 친구를 찾고 있었거든. 그럼 먼저 가.
휴, 큰일 날 뻔했네. 난 진짜 친구를 찾으러 나왔는데 저런 끈 같은 거 찾으러 온 게 아니라고. 고양이는 걷다가 나무 밑에서 잠깐 쉬었어요. 고양이는 기분 좋게 잠에서 깼어요. 아, 기분 좋아. 잠자고 나면 기분이 참 좋아. 그때 옆에서 소리가 났어요. 너도 그러니? 나도 그래. 날씨가 좋은 날은 친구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고양이는 깜짝 놀랐어요. 아까 만났던 그 뱀이었어요. 고양이는 딱 잘라 말했어요. 나 혼자 생각하면서 걷고 싶어. 걱정 마. 난 발소리를 내지 않으니까. 뱀은 정말로 조용히 따라왔어요. 고양이는 계속 걸어갔어요. 하지만 아무도 만나지 못했어요. 아, 아주 예쁜 고양이 두 마리가 이쪽으로 걸어와요. 날씨도 좋은데 여기 앉아서 함께 이야기라도 하지 않을래? 난 친구를 찾으러 나왔거든. 여자 고양이들은 키득키득 웃으며 말했어요. 저 점잔 빼는 것 좀 봐. 꼬맹이 주제에 친구라고? 우리는 좋은 집안 고양이하고만 사귄다고. 고양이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했어요. 기운 내야지. 저런 고양이만 있는 건 아닐 거야. 맞아. 집안 자랑이나 하고 자랑할 게 그렇게 없나? 아까 그 뱀이었어요. 고양이가 일어나 뱀을 보지 않고 말했어요. 나 먼저 갈게. 그럼 간다. 고양이가 얼마 가지 않아 뭔가가 달려들었어요. 뭔가가 나를 잡아먹으러 와. 나무에 올라가. 뱀이 고양이에게 소리쳤어요. 고양이는 허둥지둥 나무에 올라갔어요. 뭔가는 웡, 웡 하고 나무 주위를 빙빙 맴돌았어요. 뱀도 나무 위로 기어올라왔어요. 이제 괜찮아. 뭔가는 나무에 못 올라와. 고양이는 뱀을 보지 않으려고 고개를 돌린 채 조그만 목소리로 말했어요. 응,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너도 친구를 찾으러 가? 응, 그런데 나는 너무 긴 것 같아. 너무 꿈찌럭거리기도 하고. 넌 뱀이잖아. 고양이는 눈 깜짝할 사이에 잠자리를 잡고는 말했어요. 난 좋은 고양이야. 뱀도 잠자리를 입에 물고 나 하고 말하자 잠자리가 날아가 버렸어요. 도 좋은 뱀이야. 오늘은 그만 돌아갈래. 뱀은 축 늘어졌어요. 고양이도 뱀 옆에 앉아 노래를 불렀지요. 아, 피곤해. 나도 돌아갈까? 고양이와 뱀은 지금까지 왔던 길을 되돌아갔어요. 뱀아, 너 어디 살아? 아무 데서나. 뱀은 혀를 날름거리며 모기를 잡아먹었어요. 고양이는 배가 고팠어요. 넌 모기를 먹고 배가 불러? 안 먹은 것보단 나아. 아참 할머니가 생선구이 해준다고 했는데. 뱀이 말했어요. 나는 굽지 않아도 돼. 할머니는 고양이를 천천히 훑어보며 말했어요. 오늘 저녁은 내가 좋아하는 생선구이야. 그런데 쉬익쉬익거리는 소리는 뭐냐? 고양이는 우물우물 말했어요. 생선 한 마리는 굽지 않아도 돼요. 할머니는 뱀을 보고 말했어요. 얘야, 좀 별난 친구를 데려왔구나. 생선 한 마리는 날 것으로 그냥 주면 되지? 정확히 읽기.
고양이는 왜 예쁜 여자 고양이들과 만나고 나서 눈물을 흘렸나요? 고양이는 왜 뱀에게 고맙다고 말했나요? 깊이 읽기. 할머니가 말한 할머니의 친구들을 보면 할머니가 생각하는 친구는 어떤 것일까요? 고양이는 친구를 찾으러 나갔습니다. 맨 처음 만난 것은 뱀이었지만 뱀과 친구가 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고양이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뱀은 고양이와 처음 만났을 때 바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만났을 때에는 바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뱀이 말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 이유를 통해 뱀에 대해 무엇을 알 수 있나요? 할머니는 왜 뱀을 보고 좀 별난 친구라고 말했을까요? 생각 읽기. 여러분의 친구는 누구인가요? 왜 그들을 친구라고 생각하나요? 날씨가 좋은 날 친구가 있다면 더 좋을까요? 날이 흐린 날 친구가 있다면 무엇을 할까요? 처음에는 싫었지만 지금은 좋아하는 친구가 있나요? 왜 마음이 달라졌나요? 사람이 아닌 것들도 친구라고 부른다면 여러분의 친구는 무엇이 있을까요? 왜 그것들을 친구라고 할까요? 밑줄 긋기, 책 속 한 구절. 삼 쪽. 할머니, 할머니 친구는 누구예요? 내 친구 말이냐? 바로 너지. 또요. 또 이 콩이지. 또요. 또 날씨 좋은 날은 햇님이지. 또요. 또 바로 나지.